밖에서 왜 비명소리를 내? <laughs> 내 강연 틀어놨나? 아, 그래? 어, 그 참, 요새는 녹음기가 있어가지고 내가 여기서 강연하는데 미국에서도 들려. 그러죠? 어, 그러니까 강의가, 어, 전파력이 옛날에 석가모니나 이천 년 전에 보다 굉장히 빠르죠? 어, 석가모니 있을 때는 한 삼천 년이 벌써 됐고, 어, 엄청나게 이 우리 말 한마디가 세상에 퍼져나가는 속도가 빠르죠? 그래서 요새 남을 음해해가지고 남의 얼굴을 다른 사람 얼굴로 바꿔가지고 막 올리는 것도 있지? 그런 것이 정상적인 사람은 그런 걸 안 봐. 어, 그 뺐다간 사람들이 그런 걸 보지. 그죠? 그러니까 또 언론도, 어, 나쁜 거는 이제는 에, 중앙 집권적인 거, 뭐 중앙에서 하는 거, 미국에도 이름 있는 방송은 전부 안 봐요. 응? 그러지? 오히려, 어, 엉뚱한 데서 올바른 말을 찾아야 돼. 어, 대중매체 중에도 무슨 이름 있는 것들은 시청률이 일 퍼센트가 안 되는 이유가 거짓말이 많죠. 어, 그리고 뭔가 정책, 정략적인 방송이 된다고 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미국 대선도 트럼프와 그 젊은 부통령 사이, 후보 사이에 그거, 어, 메이저 언론들은 정상 보도를 하나 안 하나? 안 합니다. 누구도 미국 사람한테 묻고 물으면 에이비씨나 메이저 언론들이 씨비에스가 뭐 정상 보도합니까? 물으면 절대 아니라고 그래. 폭스, 폭스만 공화당 좋게 이야기하지 뭐 다른 방송은 전부 그냥, 그죠? 그 이번에 트럼프가 토론할 때도 앵커 두 사람이 트럼프 편을 들었나? 해리스 편을 들었지? 그 사람들은 그냥 트럼프는 혼자서 세 명하고 토론을 했어. <laughs> 그러니까 대화가 아니라 방어하느라고 바빴어. 어, 왜 해리스 말에는 시비를 안 걸고 트럼프가 뭐라고 그러면 거기다 시비를 걸어가지고 너 국회에서 난동 부린 거 사실이냐? 뭐 이래서 그 해리스가 하는 말도 아니야. 그 앵커가 그걸 따져요. 그러니까 그걸 말 안 할 수도 없고 안 하면 인정하는 게 돼버리니까 시간 거기다 막 뺏기고 서 있어 막 한 사람을 공격하니까 삼 대 일이죠. 어, 삼 대 일에도 그만큼 했다는 건 기적이야.
어, 알겠죠? 그러니까 공정성을 잃어버리고 있는 모든 언론이 공정성을 잃어버리고 뭐에? 요거 요거 요거. 알았죠? 음, 그거에 다 시간을 뺏겨버려. 그래서 트럼프를 아작을 낸 거야. 알겠죠? 근데 아작을 냈는데 오히려 그게 또 호재가 됐어. 그 원고를 미리 구해, 그 보통 저 여자한테 줬다는 거예요. 그게 밝혀졌지. 그래서 또 그걸 또 내부에서 폭로자가 나타난 거야. 어, 그러니까 그 여자는 그거 가지고 연습을 한 몇백 번 한 거야. <laughs> 트럼프는 전혀 알지도 못하는데 나가고. 그러면 이게 밝혀지니까 그게 또 일파만파. 어, 그것만 있는 게 아니야. 한두 가지가 아니야. 그러니까 그 어마어마한 미국의 권력이 그 한 사람, 트럼프 한 사람을 공격하니까. <laughs> 그 상대하기가 어렵지, 그죠? 근데 내가 트럼프가 열여섯 번째 꼴찌할 때 나를 엠비엔에서 보도했죠? 네. 그때 엠비엔은 트럼프가 대통령 될 거는 꿈도 못 꾸고 허경희하고 트럼프 놀리느라고 <laughs> 방송에다가 대문짝 마르게 둘 다 내놨지? 그 둘이 비슷하다는 거야. 아, 뭐 공략하는 거나 뭐 뻥뻥 튀기는 거나 <laughs> 참 뭐 비슷하대. 그 내가 딱 나갔는데 재밌는 게 그 김 누구야? 나는 여자 이름을 잘 안 외워. 어, 여러분이 가르쳐주면 알지만 아무리 그 여자를 만나도 이름을 머리에 기억 안 해. 왜? 이름만큼 값이 없는 게 없어. 이름, 그 사람 이름을 내가 잘 몰라요. 여러분을 만나도 얼굴은 아는데 이름은 생각이 안 나. 왜 그러냐? 이름에는 관심이 없어. 알겠죠? 그러니까 이름이 뭐라고? 이름이 뭐냐고 그러면 은혜라고 그러면 돼. 이름이 아상이다 이 말이야. <laughs> 뭐 이름이 아상이 아니라 은혜라고? <laughs> 이름이 아상이야. 그러니까 김 뭐라고? 김은혜? 어, 김은혜. 근데 나는 그, 그 사람을 맨날 이야기하는데도 이름은 전혀 생각이 안 나. 그 왜 그럴까요? 인간의 이름을 다 외우려면 나는 뭐 강의를 할 수가 없어. 나는 어, 이름만큼은 인간의 이 지, 지적인 공부를 하는데 장애가 되는 게 없어. 영성에 장애가 돼요. 알았죠? 네. 여러분 이름은 백궁에서 다 알아. 굳이 내가 그걸 머리에 넣어야 되나? 아니요. 안 넣어도 되죠? 어, 그래서 나는 가능하면 이름을 넣으려면 다른 걸 넣어. 알았죠? 어.
명이 다섯 개 있다고 그랬죠? 천명, 소명, 사명. 요 천명과 소명과 사명은 사람의 숙명과 운명을 좌지우지한다고 그랬지? 알았죠? 근데 여러분들은 운명에 끌려가는 사람들은 이름을 중요시해. 아우, 내 명예가 손상됐다. 뭐, 허경영 저 사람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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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들을 갖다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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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추행했다. 뭐, 이래서 하면은 그 이름에는 나는 관심이 없어. 알았죠? 그 명예에는 관심이 없단 말이야. 인간이 알아주는 명예는 나하고 관심이 없어요. 알았죠? 나는 뭐 하는 사람이야? 쓰레기 밭에서 보석을 찾아서 가기로 돼 있는 사람이지. 어? 쓰레기를 보석으로 만들어 온 사람이 아니야. 이미 보석이 돼 있는 사람을 차, 쓰레기, 쓰레기장에 잘못 던져진 보석을 찾으러 온 자지. 내가 예수 때 온 것처럼 말이야. 쓰레기들을 보석을 만들러 온 게 아니야. 무슨지 이해가죠? 심판 시대는 그렇게 은혜 시대와 달라. 그 김은혜 이름이 김은혜라고 그랬나? 어? 그 김은혜 이름을 왜 모르겠노? 외울 수 있겠지? 안 외워. 알았죠? 그거는 내가 은혜 시대에 왔던 사람이잖아. 이천 년 전에. 지금 또 은혜 시대가 아니야. 지금은 쓰레기 밭에 와서 그나마 깨끗한 물건이 거기 있다 이 말이야. 그거 골루러 온 거야. 그 쓰레기를 갖다가 뭐 내가 재처리하러 왔나? 아니야. 쓰레기를 갖다가 뭐 새 물건으로 만들어주려고 왔나? 아니에요. 쓰레기 밭에 잘못 이제 깨닫고 뉘우치고 올바로 살아가지고 맞아 하늘에서 맞아 농사에 추수를 하러 왔다 이 말이야. 알았죠? 그러니까 다 서리 맞아가지고 시들어 있는데 자아가 팽창됐다고 그랬지? 자아 팽창 시대는 말세야. 알았죠? 자아 팽창은 뭘 팽창시킨다고? 기후를 팽창시켜요. 알겠지? 그러니까 이 자아가 팽창된 거는 인간 쓰레기라는 거야. 이런 인간 쓰레기 속에서 백궁 갈 사람, 건져내야 될 사람을 맞아 구하러 온 거야. 알았죠? 음. 그래서 천, 천명 밑에 소명이 있고 소명 밑에 사명이 있단 말이야.